안녕하세요, 차쌈티비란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 미국에서 발생한 에프에스디 사고를 전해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꾸준하게 우려를 했던 부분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사고입니다. 며칠 전 범퍼 코너 카메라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지만 camera only vision의 단점은 센서가 없어서 악천후나 역광에 취약하다고 꾸준히 말씀드려 왔었죠. 물론 이런 영상을 올릴 때마다 테슬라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들께 공격을 당하긴 하는데요. 뭐 이건 저도 테슬라를 좋아하지만 팩트는 전달을 드려야겠죠. 자, 그러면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X의 에프에스디가 당신을 죽일 수 있다는 포스팅과 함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상황을 보면요. 에프에스디를 이용해서 유타 솔트레이크 시티 인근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고요. 달리던 와중에 차가 미끄러지면서 사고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 차주분이 아주 현명하신 것 같은데요. 제가 테슬라에 대해서 안 좋은 영상을 올리면 달리는 댓글에 대한 방어 논리를 미리 써두셨습니다. 타이어 tread 짱짱한 것 인증했고요. 테슬라 세 대 가지고 있다는 것 인증했고요. 주주라는 것도 인증을 했습니다. 따라서 테슬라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들의 공격을 방어할 논리를 미리 펼친 후에 할 말을 시작하시는데요. 에프에스디가 선택한 빗길 운행 속도가 빨랐다. 더 느리게 조정되길 바란다. 하지만 소송은 제기하지 않겠다고 하고요. 다만 이번 사건에 대한 보상으로 사이버트럭과 모델쓰리 총 두 대를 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사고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번 사고는 전형적으로 라이다와 같은 센서류가 없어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바닥에 그려진 타이어 skid mark를 장애물로 오인식하면서 차가 피하고 이후 미끄러진 상황인데요. 다행히도 옆에 따라오던 차가 없어서 단순 슬립 전손 사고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육십오 마일로 달리다가 슬립이 일어난 차량 옆에 만약에 다른 차량이 있었다면 이 차 사고가 발생하면서 대형 사고가 될 수도 있었겠죠. 저는 이번 사고가 camera only vision 시스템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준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에프에스디 사고의 가장 큰 문제는 인간은 사고가 나지 않을 상황에서 에프에스디가 사고를 발생시켰다라는 것이고요. 이건 에프에스디를 사용하는 도중에 누구나 인정하는 상황에서의 사고와 이번 사고와 같이 억울한 사고 사이에는 매우 큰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만약 사망사고로 이어졌다면 테슬라는 엄청난 배상 책임을 졌어야 할 겁니다. 물론 이런 일이 앞으로 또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도 없고요. 따라서 삼 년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결국 레벨 사 수준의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vision only보다는 센서 퓨전의 방식으로 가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런 의견을 드릴 때마다 센서가 있으면 데이터에 노이즈가 낀다 어쩐다 하시는데요. 이건 전부 테슬라에서 주장을 하고 있는 말이죠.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은 현재 카메라 기반의 센서 퓨전으로 잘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먼저 시작한 테슬라가 앞서고 있음이 분명하지만 향후 자율주행 전체를 테슬라 혼자서 독식할 일은 절대 없을 거고요. 길고 짧은 건 앞으로 오 년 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의 챗지피티와 현재의 챗지피티는 불과 일 년의 시간이 지났지만 하늘과 땅 차이죠. 따라서 그동안의 에이아이 스피드와 앞으로의 에이아이 스피드는 다를 수밖에 없고 테슬라가 그동안 투자한 시간보다는 후발주자의 시간이 무조건 더 짧아질 겁니다.
꼭 웨이모에 달린 커다란 라이다가 아니더라도 중국 전기차들에 달린 막루형 라이다의 가격은 이제 천 달러도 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테슬라가 현재 하드웨어 구성으로 레벨 사 수준까지 완주를 하게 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스키드마크 오인 사고는 테슬라에게 정말 많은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율주행은 신뢰가 가장 중요한데 만약에 그 신뢰를 잃게 된다면 앞으로 자율주행은 계속될 수가 없겠죠. 아무쪼록 잘 해결되었으면 좋겠고요. 끝으로 이번 사고는 라이다가 있었다면 피할 수 있었다고 보여지는 만큼 에프에스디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빗길에서의 이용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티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썬팅에 큰 돈 쓰지 마세요. 열차단, 시인성, 에버그린이면 충분합니다.
전축 후 사십구만 구천 원. 썬팅은 에버그린.